어, 자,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 보여주신 경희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승훈 씨가 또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.
준비했을 거예요.
준비했나요?
준비했.
준비했을 거예요. 아니, 왜냐면 기본적으로 어디 오는 순간 행시가 이미 입력이 돼 있어요.
미리 얘기는
당연한 게 되는 거죠, 이제는.
예, 예. 행시의 알파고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자, 경희대로 삼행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 경희대 좀 어렵습니다.
자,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운 띄워주세요. 하나, 둘, 셋.
경, 경아들이 옵니다, 전하.
자, 하나, 둘, 셋.
희, 희소식이 옵니다, 전하.
에이아이? 뭐라?
위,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
아직 안 끝나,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
희소식이 옵니다, 전하.
그래.
위너가 오늘 경희대 학생을 막차가 뜰 때까지 집에 안 보낸다 옵니다, 전하.
자, 마지막에.
하나, 둘, 셋.
대, 대신들도 크게 기뻐하는 겁니다, 전하.
와,
야, 사극 보면은
이야, 점점 는다.
야, 야, 아니 점점 삼행시가 야,
어, 막차 뜰 때까지 집에 안 보낼 거야.
와,
아니 형, 뭐 이박 삼일 준비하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어려웠어요.
왜 이렇게 느려요?
경희대 어려웠어요.
아니 점점 컨셉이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어요.
시가 어렵습니다.
아, 정말 대단하네요. 자, 하지만 아쉽게도 저희가 일단 준비한 무대는 앞으로 두 곡 남아 있습니다.
자, 그러면
아시죠? 그래서 저희가 어, 남은 두 곡 무대에 여러분들의 뭐라고?
가지 말래요.
기다려봐요. 일단 남은 두 곡 무대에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무대를 좀 더 하고 갈지.
아니면 지금 이 순서에서 우리 다 같이 단체 사진을 또 한번 기념 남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
네. 아, 그럴까요? 일단 먼저 한번 남길까요?
네. 저희가 또 늘, 아, 나중에 뭐 앵콜 전에 한번 찍어야지 이래놨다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하고 가버리거든요.
못 찍고 갔어. 어, 못 찍고 그냥 갔어.
저희도 까먹고.
예, 그래서 여기서 한번 찍죠, 그러면.
네. 좀 차분해진 상태일 때 한번.
한번 우리 매니저분이 휴대폰 카메라 들고 오셔가지고 한번 찍어주세요.
그리고 여기 학교 카메라도 있으면 한번 학교에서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직, 직, 직접 찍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아, 뭐 저기 좀 멀리서 찍어야 돼.
네, 학교 카메라도 저희 걸로도 찍고.
자, 그러면 이왕 하는 거 여러분들 휴대폰 라이트 한번 켜줍시다. 아, 너무 예뻤거든. 한번 켜줍시다. 아, 예뻐, 예뻐. 아, 근데 얼굴이 안 나오겠구나, 이러면. 그래도 요걸로 한번 찍고 라이트 끄고 밝혀가지고 한번 찍고.
그러면 뭐 아니면 라이트를 본인 얼굴에 이렇게 해주세요.
아, 조명을.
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게.
아, 조명을.
네네.
자, 본인 얼굴에 조명을. <laughs> 자, 가겠습니다. 찍을게요. 다 나오나요, 혹시? 안 나오면 더 뒤로 가서 찍으셔도 돼요.
아니요 형, 저, 잠시만요. 아니요 형, 파노라 파노라.
아,
여러분들 오늘 스케줄 없죠? 오케이, 좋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지금 다, 다 비워놓으셨죠?
좋아요, 좋아요.
아, 저희한테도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있는 게 굉장히 행복한 추억이라서 남기고 싶어서 그래요.
저 친구 갤럭시 써가지고 잘 모르는 것 같은데.
아, 저희 매니저가 갤럭시 유저라서 저 아이폰을 잘 모릅니다. 자, 킬게요. 자, 잘 나왔는지 확인, 확인, 확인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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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우리 여기 카메라도, 우리 학교 카메라도, 학교 카메라도, 학교 카메라도 한번 찍을게요.
어, 학교 카메라 일단.
자,
자, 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정말 멋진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일단 두 곡 남았는데요.
네.
여러분들 두 곡 끝까지 멋지게 최고의 텐션으로 즐겨주실 준비 되셨습니까? 아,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자, 오른쪽만 할게요. Say yes. 다시 오른쪽만 Say yeah. 자, 왼쪽만 Say yeah. 왼쪽이 더 센 것 같은데?
어, 우렁찬데 왼쪽 많이 가야겠는데?
왼쪽은 많이 갈렸는데.
왼쪽 보고 노래할까요?
자, 중앙 Say yeah.
야.
어, 우렁찬데?
<laughs> 어, 단합이?
세이까지.
자, 마지막은 다 같이 Say yeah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Say yeah! 좋습니다.